안녕하세요, 환희아빠입니다. 요 지금 차 보이시죠? 요, 요것만 봐도 이제 무슨 차인지 아시겠죠? 팰리세이드예요. 팰리세이드. 현대자동차 팰리세이드. 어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어, 저희 아우토하임의 세라믹 오리지널 언더코팅 작업을 해놨어요. 이렇게 한번 퀄리티 보여드리려고, 뭐 저희 많은 영상들이 있지만 퀄리티 한번 보여드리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세요. 하부 이쪽 뒤쪽이에요. 리어 쪽. 어, 트렁크, 트렁크 하단 패널, 어, 머플러 이런 거 쭉 있고, 앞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전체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, 어, 작업을 할 때 이런 거 있잖아요. 머플러라든지 바이닐판 이렇게 안쪽 한번 볼게요. 음, 보이실는지 모르겠네. 어. 이게 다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합니다. 다 탈거를 하고 작업을 하고 있고, 음, 이런 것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저렇게 안쪽에 이런 거 커넥터, 얘 마스킹하고 작업을 하기 때문에 쟤만 빼고 이런 식으로 시공이 되는 거예요. 뭐 저희 영상, 저희 구독자님들은 워낙 저희 영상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어, 뭐 어떤 차종이건 이렇게 작업이 된다라는 거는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부 한번 보시면은 음, 이렇게 앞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음. 어, 이쪽은 서브프레임 쪽이에요. 서브프레임. 어, 요번에 팰리세이드가 페이스리프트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하부는 안 바뀌었다라는 소문이 있어요. 어, 저도 아직은 못 봐서 모르겠습니다. 아직은 하부를 보지 못해가지고 새로 바뀌는가요? 어쨌든 팰리세이드 하부예요. 이렇게 세라믹 오리지널은 이 세라믹 베이스에 우레탄하고 고무가 포함되어 있어요. 그래서 녹방지, 부식방지, 방음, 방진의 기능이 굉장히 우수해요. 저희가 지금 뭐 한 해 두 해가 아니죠. 수년 이상을 어 굉장히 많은 작업을 하고 있는데도 지금까지도 에이에스 없고 어 고객님들의 평이 굉장히 좋습니다. 음, 작업을 하고 차량 출고해서 주행을 해보면 확실히 달라졌다 라고 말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그리고 시공된 퀄리티나 이런 걸 보더라도 아, 굉장히 우수하죠. 원래 저희가 모든 차량은 똑같이 작업을 하는데 이 제품이 굉장히 우수하다 보니까 퀄리티가 잘 나와요. 그리고 마스킹 커버링도 이런 식으로 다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뭐 연료통 빼고 이렇게 작업한 거 보시면 음, 시공되는 퀄리티가 굉장히 우수해요. 아, 요런 거 하셔야죠. 요런 거. 어? 요런, 이런, 이런 거 이렇게 해야죠. 그 딜러 서비스나 뭐 이런 거 이삼십만 원 주고 한 듯 안 한 듯, 그리고 어디 시공한 듯 안 한 듯 개판 오 분 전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돈 아까워요. 결국에 나중에 또 하게 돼 있어요. 애초에 나이키 운동화를 나이키 사야겠다 그러면 나이키 사면 돼요. 시장 가서 나이키 짝퉁 매대에 있는 거 그림 비슷한 거 그런 거 사지 말고 그냥 내가 아디다스 신발 하나 사야겠다, 아디다스 매장 가서 사면 됩니다. 내가 하부 차 사가지고 하부 보호도 하고 방음도 하고 언더코팅 제대로 해야겠다, 아우토하임 와서 하시면 돼요. 다른 데 가서 짝퉁 아니면 어설픈 거 이런 거 해봐야 다 추후에 또 돈 들어가요. 운동화 잘못 사면은 물집 잡혀요. 물집. 한 번 신으면 작업화 돼버리고, 저희가 시공 시간이 조금 늦더라도 작업하는 매뉴얼은 전국 모든 지점이 다 동일합니다. 그리고 시간이 좀 늦더라도 매뉴얼대로 작업을 해요. 뭐 중간중간 빼먹거나 그런 게 없어요. 음, 이렇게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? 이거 팰리세이드예요. 어, 이렇게 한번 볼게요. 팰리세이드. 어, 이렇게 팰리세이드 한번 보여드리려고 촬영한 거고요. 오늘 작업하고 있는 팰리세이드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을 할게요. 또 궁금한 게 있으면 해당 영상에 댓글 하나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홈페이지에 문의 남겨주셔도 저희가 정성껏 답변을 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